오늘은 어깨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는 말이 핫해서 골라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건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자가진단법과 초기에 사용하실 수 있는 재활운동법까지 함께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가장 착각을 많이 하시는 게 오십견인데요. 오십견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하는 병으로 얘를 감싸고 있는 관절낭이 있어요. 이 관절낭이 유착이 되면서 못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뭐 뒤로 여자들 브레이지어끈 있는 데까지 손이 올라가는 게 안 올라간다든지 옆으로 올리는 거 안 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야간통이 가장 심하죠. 자다가 몸 전체 무게로 꺾어버리니까 통증이 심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오십견을 자꾸 설명을 드리게 되는 거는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이제 감별 진단을 하는 것보다 오십견이 아닌 걸 먼저 배제하고 시작하는 게 진단하기가 편해서 그러는 건데요. 굳이 하나 더 나누자면 석회화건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석회화건염은 어깨로 응급실 가는 유일한 병입니다. 엄청 아파요. 엄청나게 아파서 아무 생각이 안 든다. 이걸로 구분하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적인 어깨에서도 충돌은 일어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극상근이 요 사이, 견봉화 사이를 왔다 갔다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충돌은 일반적인 경우에서도 발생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어깨 충돌 증후군을 회전근개 부분 파열이나 회전근개 파열 전 단계로 보는 이론이 요즘 대두되고 있어서 저는 그쪽을 지지하는 편입니다. 이 어깨 충돌 증후군을 방치를 하게 되면 파열로 가는 경우도 많죠. 저는 회전근개 손상이 있을 때 보존적인 치료를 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가이드라인이 바뀌었어요. 어깨가 완전히 방치돼서 파열이 되면 이거는 무조건 수술을 하게 되는 질환이 되었기 때문에 어깨 충돌 증후군 단계에서 웬만하면 치료를 받으셔서 회전근개 완전 파열까지 안 갈 수 있도록 예방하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부터 자가진단법과 개인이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환자분은 가볍게 팔을 늘어뜨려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되 다만 손의 방향은 마치 캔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아래를 보고 있게. 이때 중요한 것은 주관절이 구부러지지 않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극상근의 이상을 보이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견봉이라고 하는 뼈 관절 아래 부위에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환자는 역시 오른쪽 어깨에 힘을 뺀 채 팔을 구십 도로 굴곡시킵니다. 주관절을 굴곡을 시켜서 팔이 이런 자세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구십 도로 굴곡된 상지가 바닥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검사자의 힘을 이용해서 수동적으로 관절을 안쪽으로 내회전시키게 됩니다. 극상근의 힘줄 부위에 염증이나 손상이 있을 경우 견봉 아래쪽 어깨 관절 부위에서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팔을 충분한 높이에서 지지해 줄 수 있는 편한 높이의 가구를 먼저 준비를 한 후 손을 짚거나 팔꿈치를 이용해서 상체를 지지해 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문제가 있는 오른쪽 어깨의 오른팔에 힘을 충분히 뺀 채 주먹을 살짝 쥐고 팔을 먼저 앞뒤로 움직여 주게 됩니다. 먼저 환자는 불편한 어깨가 바닥 쪽으로 오게 옆으로 눕게 됩니다. 몸이 지면에 대해서 구십 도 높이가 되도록 자세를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정상인 왼팔을 이용해서 불편한 오른팔을 쭉 편 채로 잡아당기는 스트레칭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견갑골 뒤쪽에 신장되는 저항감을 느끼면서 스트레칭을 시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연속 동작인데요. 오른팔을 바닥에 내려놓은 채로 팔꿈치를 구십 도로 굽혀줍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어주시고 견관절을 안쪽으로 내회전시켜줍니다. 다만 이때 주의할 것은 팔이 견관절을 내회전시키면서 아래쪽으로 끌려가지 않게 후방 관절낭이 스트레칭되는 자극을 충분히 느끼면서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편히 누운 자세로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막대기를 이용을 해주셔서 하게 되는 운동인데요. 막대기를 가볍게 쥐어주게 되고요. 양팔을 천천히 위로 들어 올려서 어깨 관절을 최대한 갈 수 있는 범위까지 굴곡시킵니다. 이번에는 막대기의 양쪽 끝을 잡아주고 문제가 있는 오른쪽 어깨가 대각선 방향으로 사십오 도로 넘어가게 팔 운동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운동법은 역시 문제가 있는 오른쪽 어깨를 팔꿈치를 구십 도로 만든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밀면서 스트레칭하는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른쪽 손목이 구부러지지 않게, 오른쪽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오른쪽 팔을 밀어주는 왼쪽 손이 약간 높은 위치에서 아래로 밀듯이 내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세 가지 어깨 관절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하루 중 생각날 때마다 편할 때 통증을 느끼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시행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른 추가적인 어깨 관절 운동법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한의사 김정환, 감사합니다.
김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